안녕하십니까. 아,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자, 이곳 수협중앙회 연수원에 도착했습니다. 자, 수협중앙회 연수원 아, 건물 바로 앞에 설치되어 있는 아, 식재되어 있는 멋진 아름드리 소나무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 다음에 여기 멋진 문구가 있습니다. 아, We see beyond sea. 우리는 바다 너머를 바라본다 라는 아, 수협중앙회 아, 종사자들로서 아, 바다 너머, 그 너머에 더 무궁무진한 세상을 바라본다, 이런 의미로 We see beyond sea라고 어, 건물 외벽에 영어로 새겨져 있습니다. <laughs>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We see beyond sea. 우리는 바다 너머 더 어, 무궁무진한 어, 세상을 바라본다. 아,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어, 다시 한번 아, 멋진 소나무, 어, 저기 어, 정이품송처럼 멋진 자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그 이곳 위치가 아, 충남 천안시 동남구 병천면에 위치하고 있는 수협중앙회 연수원이고요. 여기에 정문 아, 경비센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정문 이제 차량 바리케이트고요. 그 다음에 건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내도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내동 안내. 아, 본관, 본관동 강의실, 대강당, 숙박동, 식당, 대운동장, 야외교육장, 내외빈 주차장, 교육생 주차장, 교직원 숙소동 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어, 충남 천안시 동남구 병천면에 위치하고 있는 수협중앙회 연수원입니다. <laughs> 자, 이쪽 방향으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곳에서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월요일 아, 아침 일곱 시 오십오 분 정도 됐는데요. 오늘 오후 네 시간과 내일 온종일 여덟 시간 합계 열두 시간 일박 이일 동안 아, 수협중앙에서 여신 법률을 강의하기 위해서 아, 서울에서 아, 경기도 용인시 평원의 숲을 경유해서 이곳 아, 수협중앙회 연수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자, 날씨가 뭐 기온은 한 영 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좀 쌀쌀한데요. <laughs> 아, 그리고 제, 출, 제 차는 저기 전방 약 한 칠십 미터 지점에 하얀색 제 승용차를 주차해 뒀습니다. <laughs> 아, 그 다음에 자, 건물 외벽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쪽으로 여기가 무슨 대강당이고 그 너머로 운동장도 있습니다. 여기에 아, 여기 상징 조형물이 또 아, 자, 수협중앙회 연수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수협중앙회 연수원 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 수협중앙회 연수원이라는 아, 비석이 아, 정문 바리케이트 옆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수협중앙회 연수원입니다. <laughs> 그 다음에 그 너머로 아, 연수원 건물이 보이고요. <laughs> 자, 까마귀 우는 소리도 들리고요. 자, 오늘 자, 지금부터 일박 이일 강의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이 이십사 절 기상 아, 어, 대한입니다. 대한. 이 주쯤 전에 소한 추위가 지났고요. 아, 오늘은 대한인데도 추위가 그렇게 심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더위가, 아니, 추위가 한풀 꺾인 것 같습니다. <laughs> 자, 동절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고요. 오늘도 유쾌, 상쾌, 통쾌하고 건강하고 보람차고 행복하고 뜻깊은 어, 일월 이십일 월요일 보내시길 빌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충남 천안시 동남구 병천면에 위치하고 있는 수협중앙회 연수원에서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좋은 하루 되십시오.